トランクスはキコイルカスパータイムマティア。ビビオナシノテンソーカンデステイキドキオスラステ、ステイントースーカトカジュメボルカトゥィタティトゥィ。Sure. 가져오세요 이사크아이 온도... <laughs> 아, 사람들, 이드링크이 사람들, 이사람세일처럼다 아주... 먹으셨네 이이사이사람이사이이이이 오이 비치짱, 내가 간다. 거기 조도 마대요. 엄마야. 비치짱, 비치짱.

아? 와, 근접 공격 딜 봐. 진짜 엄청 떨어졌다. 미칠 듯이 떨어졌네요. <laughs> よし、新しい機動機が見つかったぞ新しい機動機だなぐんだーイトー団新しい機動機が見つかったぞ

Oh my god!

킹. 이게 80? 아니야. 300 정도 되는 것 같아. 와, 이, 이 삼박자 드린 거 보이세요? 이가마세도기다지니다 어이 소우치 딱대. また 기동키가 미쳤다. 첫째に向간다. 비치짱. 2분 안에 다 모은다. 아 근데 렉 때문에 2분 안에 안 될지도. 새로운 기동키다나. 첫째로 이동한다. 야, 빵 엄마야, 아니 이게 왜맞 줘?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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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을 가르 네, 그냥. 마태라스의 기도이긴 하다. 특수의 다공 가르기 뭐냐고? 나가지 마라잉. 드래곤 볼가 데 천룡을 다이 즉시 접속 종료하는 거 아니지? 보스드가 서버에 나갔습니다. 이대역 철야가세가세 이걸로 미래가 바뀐다. 안 아프고요? 뭐야? 으아! 으아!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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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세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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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으아! 이 시구는 사이어인이 먹도록 하겠다. 일이랑 이레이더요? 네, 일이랑 이레이더. 라 트렁크다. 이랑 이레이더? 슈퍼 타임 마신요한의전송완료있기기다기기가 찾았다. 일이랑 이레이던데 <목소리가> <일어난다. 목소리가> <일어난다. 목소리가> <일어난다. 목소리가> 서바이버는 뭔 소리지 이해 못했어. 이라샤이마세, 치세지 <목소리가>

아 변신이요? 저거요? 트랭크스 트랭크스 초사이언 변신입니다 저놈 잡아! 저 소비씨 놈 잡아! 그놈 잡아! 그놈을 매우 쳐라! 어? 그놈을 매우 쳐라! 동굴로 동굴이 답이다. 물론 동굴안 있어도 돼. 오이 자식 들어갔어. 너 뒤졌다. 이 구제 믿나? 가자. 으으으아으 <웃음> <웃음> 동굴에 들어간 벌을 받아 <웃음> <웃음> 동굴로 들어간 벌을 받아라 스포비치 으! <laughs> 누구 드린 거 없어요? 가이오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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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ーだこちらトランクスだ。聞こえるか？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

フフフフ。 아니 왜 벌써 변신을? 친구야. 아니 뭐하는? 친구야 뭐하는 거야? 야! 아니, 야, 야, 야너 설마? 아니! 아니! 어디로 도대체... 있지? どうだ <music>

コチラトランクスタ、スコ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スーパーン、スパータイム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スーパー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をするんだ、スーパータイムーイン、ーパーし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スーパータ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

ああ, <laughs> あ,あこちら、トランクスだ。聞こえるか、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必要なひキーを探して、じポイントに設置し。 スーパーパタイムマシンを起動するんだいいよ俺をいらっし、だいませ。偽 在干嘛？ <laughs> 한번 들어가면은 못 나오는 방이란다 밸런스 맞추기가 힘들긴 해. 그때 그거 아세요? 밸런스 맞추는 거 힘든 거랑 밸런스를 잡으려고 노력하는 거랑 완전 다르다. 슈퍼 타임 맛신냐 필요한 부스의 편성은 완료되어 있다. 기동기를 찾아서 스테이 포인트에 배치시. 슈퍼 타임 맛이니 기동을 순다. 적어도 노력은 하나 말이야. 노력은 해야지. 아, 안 돼. 나 밸런스 절대 못 잡겠음. 패치 안함. 이게 뭐냐고. 있... 動機が見つかったなフェッチン向かってくれ के वक्त नहीं